자, 혹시 방청에서 한 분만 간단하게, 어, 우리 나승권 의원님, 네, 간단하게 말씀해 주세요.
제가 뭐, 예, 우리 저 강성민 과장님 뵙기가 어렵기 때문에 한마디만 더 드리겠습니다. 그 워낙에 탁월한 이제 감각으로 균형 있게 이 새로운 자치경찰제에 대해서 고민하시고 또 마련하고 계셔서 뭐 드릴 것은 없습니다만, 그 이 새로운 자치경찰제 이원화가 이제 꼭 맞는지 뭐 여러 가지 논, 논, 논의가 있었지만은 이원화를 실시할 때 그 전제가 국가경찰의 그 좋은 체제가 소실돼서는 안 된다라고 하는 게 전제가 돼 있거든요. 그 국가경찰의 좋은 점 중에 가장 그 중요한 점이 일사불란하게 움직이는 조직 운영 체제입니다. 자치경찰은 그 업무 성격상 그게 느슨하게 될 가능성이 굉장히 많은데, 그 일사불란한 그 조직체 운영체제라고 하는 것이 지휘권, 자치경찰 본부장의 지휘권에서 어 이제 어 가능하게 되는 것인데, 그 지휘권은 결국은 인사권입니다. 그런데 지금 현재 논의되고 있는 것이 시도지사에게 실질적 인사권을 줘야 된다라고 하는 것이 이야기가 되고 있고, 자치경찰 본부장 위에 자치경찰위원회가 지휘감독권을 또 줘야 된다, 이제 이런 이야기가 나오고 있고, 또 의회는 당연히 감시감독권을 갖게 되기 때문에 이 자치경찰 본부장의 그 실질적인 지휘권이 굉장히 약해질 가능성이 많고, 그것은 그 전체 그 조직 체계의 그 업무를 수행하는 데서 굉장한 장애로 작용할 가능성이 많습니다. 어, 자치경찰이라고 해서 다른 경찰이 되는 게 아니고 국가경찰의 조직사항을 나누기 때문에 여전히 국가경찰 경찰입니다. 그래서 뭐 초동조치권을 줘야 된다는 그런 이야기도 있지만, 그것은 자치경찰에게 일반 사법경찰관의 신분을 주지 않겠다라는 전제하에서 초동조치권을 줘라, 이런 이야기인 것이거든요. 사법경찰권을 주면은 뭐 초동조치권은 말할 필요가 없는 거예요. 당연히 일반 사법경찰관의 지휘, 지휘를 줘야 되는 것이죠. 거기에 덧붙여서 그 세종청장, 세종자치경찰본부장의 실질적인 지휘권을 보장해주지 않으면은 굉장히 문제가 있기 때문에 그 인사권, 시도지사의 인사권과 자치경찰위원회의 지휘감독권, 그 하에서 자치경찰 본부장이 어떤 포지션, 어떤 지휘를 하느냐, 이것을 명확히 해야 되는 중요한 숙제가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. 네, 이상입니다.